의정부시의 재정운용을 둘러싸고 의정부시의원과 시 집행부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지난해 예산을 사용하고 이월된 순세계잉여금이 충분히 있는데도 지방채를 발행했다는 시의원의 지적에 의정부시는 사실 왜곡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의정부시의 재정운용 문제가 지적된 건 지난 유월 의정부시의회 행정사무감사와 이달 국회 기자회견. 지적의 핵심은 순세계 잉여금이었습니다. 순세계 잉여금은 한 해 예산을 사용하고 남은 잔액 중 다음 해로 이월하거나 반납할 금액을 빼고 남은 재원을 말합니다. 정진호 의원은 지난해 의정부시 순세계 잉여금이 천이백구십삼억 원인데 왜 오백억 원에 달하는 지방채를 발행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렇게 남는 돈이 있는데도 의정부시는 빚을 사백육십사억 원이나 냈고 해마다 십이억 원을 은행에 이자로 바치고 있습니다. 은행만 배부르고 시민은 손해보는 거꾸로 재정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가 지방채 발행 없이 남은 돈을 활용했다면 이자를 내지 않아도 됐다는 주장입니다. 논란이 이어지자 의정부시는 이십 일 기자회견을 열고 왜곡된 주장이라며 정면 반박했습니다. 강현석 의정부시 부시장은 전체 순세계잉여금 천이백구십삼억 원 가운데 일반 회계인 사백팔십칠억 원은 올해 추경에 편성했고 나머지 팔백육억 원은 용도가 정해진 특별회계라 함부로 쓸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특별회계에서 남은 돈은 내년 이후 추진될 상하수도와 소각장 등 생활기반시설 건설에 꼭 사용할 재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관련 법령과 예산 편성 지침에서도 특별회계는 설치 목적에 한하여 운영함을 원칙으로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 지방채를 발행해 진행 중인 사업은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 바둑전용경기장 건립 등 민선 팔 기 이전부터 이어진 사업으로 지방채 발행이 불가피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미 사업의 상당 부분이 추진되고 있거나 다시 사업 중단할 때 국가 등에서 받은 큰 돈을 다시 돌려줘야 하는 사업들에 대해서만 부득이하게 지난 정부로부터 이어받아 계속 추진해온 것입니다.
앞서 의정부시는 시의회에 왜곡을 중단하고 책임 있는 입장을 표명할 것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강 부시장은 불필요한 소모적 논쟁을 멈추고 기업 유치 등 지역 발전에 힘을 보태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진호 시의원은 조만간 입장을 밝힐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